레이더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전남과 경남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남과 영남 일부 지역의 비는 새벽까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남해안과 제주 지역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 지역에 자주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지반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는데요. 남부 일부와 제주 지역에는 새벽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강원 동해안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오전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최저기온은 서울 17도, 청주 17도로 되겠습니다. 최고기온은 서울 28도, 청주 28도, 대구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에서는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 바다에서 파도 최고 3m로 꽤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북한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최고기온 24도에서 28도 사이가 되겠고요. 내륙 산간에는 곳곳에 안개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비 소식 잦습니다. 수요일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목요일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 주 후반에 제주와 남부 지역에 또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